최근에서 하게 됐는데 2013년에 11월에 한 2년이 좀 안 됐어요. 2013년 11월에 선바위라고 하는 지역 그룹이 있는데 그 선바위에서 한 7회차가 진행됐을 당시에 제가 나머지 시즌에 참석을 했어요. 한 5, 6회 참석을 했죠. 그리고 나서 한 시즌을 거기서 같이 더 하고 아주 좋다고 해서 한 시즌을 더 하고 그 다음에 좀 활동이 뜸했어요. 뜸하다가 올해 7월에 청년 기업가 협동조합을 만들면서 여기 같이 감사로 좀 참여해 주십사 하는 요청이 있어가지고 잠깐 고민하다가 예, 그러죠 하고 <laughs> 참석을 한 이래로 같이 공부도 하고 이제 박미라 선생님, 뭐 김미경 선생님, 또 박 선생님 이렇게 종로에서 공부도 같이 하고 이런 인연으로 SNS에 조금씩 강의도 하게 됐습니다. 최근에는 양평 소셜에서 한 3번 정도 했고 바로 내일 마지막 강의가 있어요. 그래서 김미경 선생님이 이 구글 드라이브를 강의를 좀 했으면 좋겠다라고 했을 때 과연 이걸 며칠간 하면 얼마나 하면 될까 지금 생각하다가 아무래도 한번 하기에는 좀 정이 안 들 것 같아가지고 <laughs> 두세 번은 해야지 여러분들 정이 들 것 같아서 한번 여유 있게 3번 정도 하죠 하고 이렇게 강의를 잡았습니다. 저는 특허 태산에서 일하고 그렇고요. 잠깐 제가 잠깐 앉아서 일어났다 할게요. 이 강의 시트는 OK 마인드 맵이라는 건데 다 하시죠? OK 마인드 맵으로 하는데 이 시트의 이름은 인터넷 웹 주소는 j.mp g 드라이브 송파입니다. 그래서 OK 마인드 맵이 깔리신 분은 이 주소를 치면은 이 강의 시트가 열릴 거예요. 지금 굳이 안 열으셔도 돼요. 뭐 이거 같이 보셔도 되고. 그래서 간단하게 OK 마인드 맵을 잘 못 처음 사용하신 분도 있을 것 같아서 그 사용법만 몇 가지 말씀드리면요. OK 마인드 맵을 작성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보려면은 요 세 가지만 아시면 돼요. 첫째는 노드 활성화입니다. 이렇게 빨갛게 표시가 됩니다. 마우스 클릭을 하면 이렇게 빨갛게 표시가 되죠. 테두리가 이게 활성화됐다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활성화된 노드를 활성화시키는 방법, 클릭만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활성 노드에서 스페이스바를 이렇게 클릭을 하면은 toggle이 됩니다. 이렇게 toggle이 되죠. 열렸다 닫혔다. 지금 이 OK 마인드맵 사용법에 활성화되어 있고, 여기에 이 동그라미가 표시된 게 아래 하위 노드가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다 놓고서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하위 노드가 열려요. 근데 여기서는 하위 노드가 없으니까 그냥 이게 끝이죠. 그래서 활성화하는 방법, 활성화가 뭔지, 그 다음에 스페이스바로 toggle한다. 그 다음에 화살표 링크. 여기 화살표 된 것들은 다 링크가 걸렸어요. 그러니까 요 세 가지만 아시면은 이 구글 마인드, OK 마인드 맵에서 여러분들이 들어가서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건 제가 수업 태산을 지금 좀 전에 설명드렸고, 이것은 이제 페이스북이 연결이 되겠죠. 이렇게 링크로. 조금 인터넷이 여러 명이 쓰니까 이렇게 늦어져요. 늦어지는데 천천히 하죠. 이렇게 제 페이스북이 연결이 됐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링크를 찾아서 보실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오늘 강의 준비를 지금 제가 여기다 링크를 걸어서 해봤는데 한번 좀 차근히 해볼게요. 지금 강의 준비 시트로서 여기 또 들어가 보면은 여러분들 출석 시트하고 인사 시트를 하나 만들었어요. 볼게요. 다시 이것도 이제 맵, OK 마인드맵 링크 했는데, 출석 체크는 여기 지금 오신 분들, 아직 안 하신 분들은 다시 지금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혹시 지금 막 오신 분이 그
사공영 선생님이셔요.
사공영 선생님이신가요?
예. 그리고 유수연 선생님하고.
박명순
안명수 선생님 출석 예정으로 되셨다가 출석하시고, 사경호 선생님 있고, 안명수 선생님도, 안명수 선생님이 지메일이 없으세요? 구글 메일이 어떻게 되시죠? 구글 메일 주소.
지메일이요?
예.
AMS 12035589.
다시 천천히.
AMS 1203 5589.
AMS AMS 1203 59 5589 맞나요?
5589. 5589.
1203 5589 AMS죠? AN은 아니고.
예.
지금 제 컴퓨터도 아니고 그래서 조금 서툴러요. 이해해 주시고요. 전화번호는 어떻게 되시죠?
010-3773-3276.
3276.
네.
또 출석 안 하신 분 있나요?
네.
예. 어느 분이시?
예?
유수연.
유수영 선생님. 출석을 오늘 처음 오셨나 보네.
네.
잠깐만요. 기록을 하고.
너무 심심하게 보지 마세요. 그냥 한 번만 하고
그래도 오셨네요. 유수영.
연, 연.
유수연. 저 Gmail이 있으신가요? 구글 메일이? 예. 유수연 선생님.
여기서 볼게.
거기서 네, 같이 여셨으면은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각자 열어서 자기 난에 입력을 할 수 있죠. 이게 다 구글 드라이브에서 하시는 거예요. 이걸 배울 겁니다. 이 시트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유수연 선생님 쓰시나요?
YUMY.
G27난에 쓰셔야 되는데.
응? 31에 갔잖아요.
지금 유수연 선생님 쓰시는 거 아닌가요?
네, 31란
제가 써드릴게요. 어떻게 되죠?
31번 쓴 걸로 아는데.
31번?
그게 아닌가 봐. 그 순차 순서가 없어.
아, 그걸 들어가셨구나. 예, 제가 써드릴게요. 제가 시트를 하나 만들었는데, 예, 잠깐만요. 유수연 선생님 어떻게 되죠? 지메일이?
Y U M Y U N
Y U M Y. 예, 잠깐만요. Y U M Y U N G
M Y U N G U N G 101.
101. 또 전화번호는 어떻게 되시나요?
010 859
010 859 8831.
다리 쪽으로 가야 되겠다.
예, 됐습니다.
아이고, 코드가 없네. 코드가 없어서 못하겠다.
자, 그 다음에 그 인사를 한번 우리가 저 구글 드라이브로 하니까 구글 드라이브로 인사를 한번 해볼게요. 알았어, 이게 참 이게 어떻게 이렇게 길게 나와 있을까? 예. 자기 옆에 계신 분들 성함 다 아시나요? 오른쪽 왼쪽으로 한번 성함을 좀 <laughs> 알고 인사를 한번 여기다 기록을 해볼게요. 저 노트북 있으신 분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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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주소는 크롬을 한번 열어보세요.
아나 선생님.
크롬을. 크롬을 여셔가지고 탭을 하나 여세요. 탭 여시는